안녕하세요. 따독따독의 자투리 공부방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요, 5학년 2학기 6단원 마지막 시간이에요. 여러 가지 그래프. 자, 우리가 앞에서 배운 그래프는 그림 그래프였죠. 자, 이번 시간에는요, 꺾은 선 그래프하고 막대 그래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그래프는 지역별의 그 어떤 것을 조사한 지역별 수가 많고 적음을 구분하기에 가장 좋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배울 꺾은 선 그래프와 막대 그래프는 어떨 때 사용을 해야 하는지 중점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볼게요. 어느 과수원의 연도별, 그러니까 연도별은 시간이 지났다는 거죠. 시간이 변화했다. 자, 변화라는 것에 중점적으로 생각을 맞춰봅시다. 자, 연도별, 즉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포도 생산량을 나타낸 표입니다. 자, 2011년도에는 요 어떤 과수원에서 1600kg을 생산을 했고요. 여기 단위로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2012년도 다음 해에는 1200kg. 포도 농사가 조금 작년에 비해서 안 된 거죠. 그런데 2013년도에는 갑자기 4400kg이나 생산을 했어요. 자, 갑자기 농사가 엄청 잘 된 거죠. 작물의 수확량이 엄청 많아졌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2014년도에는 3600kg의 포도를 생산을 했다고 해요. 작년보다는 약간 줄었지만 2011년이나 2012년에 비해서는 그래도 많은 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표를 보고도 여러 가지를 알아낼 수도 있어요. 자, 문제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표를 보고 포도 생산량의 변화를 나타내려고 합니다. 자, 꺾은 선 그래프, 그리고 막대 그래프, 그림 그래프 중에서 어느 그래프로 나타내는 것이 좋겠습니까? 자, 여러분, 어떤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양이 많아지고 줄어들고 이 변화를 한눈에 알아보려면 어떤 것이 좋을까요? 자, 일단은 먼저 답을 알려드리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맞는 답은 꺾은 선 그래프예요. 아시는 분들도 물론 맞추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꺾은 선은요. 꺾은 선은 이렇게 점을 우리가 이렇게 찍은 다음 이 선이 올라갔다 내려왔다 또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올 수도 있고 이렇게 선으로 연결을 하기 때문에 선을 연결을 해주기 때문에 올라가고 내려가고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어요. 이 숫자를 전혀 알지 못하더라도 이 직선 그림만 보고도 올라가고 내려가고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어때요, 여러분? 더 한눈에 변화를 나타낼 수 있겠죠.
변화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꺾은 선 그래프가 가장 중요해요. 자, 지역별을 나타낼 때는, 지역별의 수를 나타낼 때는 그림 그래프가 적당하다고 했고요. 변화를 나타내는 것은 꺾은 선 그래프가 적당합니다. 그거 구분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서 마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드디어 이제 꺾은 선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봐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 가로는 시간의 순서대로 연도를 나타냈고요. 여기 세로 좌표에는 생산량을 나타냈어요. 그래야 생산량이 어떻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렇게 그림을 이런 식으로 여기다 나타낼 수 있겠죠. 자, 변화를 보기 위해서 일단은 여기 눈금 한 칸이 얼마 정도를 나타내는지를 먼저 알아야 돼요. 자, 0부터 여기서 1000까지가 총 5칸으로 되어 있잖아요. 0부터 1000까지가 5칸이면 1000 나누기 5 하면 200이 되기 때문에 여기 작은 눈금 한 칸이 200kg 단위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것을 먼저 이해하고 그림을 그리셔야 여러분 실수를 안 하십니다. 자, 2011년도에 1600이기 때문에요. 2011년도 1600이기 때문에 여기 1000에서 한 칸, 두 칸, 세 칸, 1000에서 세 칸 올라간 부분에다가 이렇게 점을 찍어주시면 돼요. 1000에서 세 칸만 올라갔어요. 왜냐하면 여기 한 칸이 200kg이기 때문에 1600이니까 1000에서 세 칸만 올라가 준 거예요. 자, 그 다음 2012년도에는 1200이기 때문에 1000에서 몇 칸 올라가면 되겠죠? 1000에서 한 칸만 올라가면 되겠죠. 점을 먼저 다 찍어준 다음 선으로 연결하세요. 자, 2013년도에는 4400이나 되네요. 그럼 일단 4000이 넘어야 될 것 같고요. 요 4000에서 400을 더 하려면 한 칸이 200이기 때문에 두 칸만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2014년도에는 3600이기 때문에 여기 3000에서 몇 칸 올라가야 되죠? 세 칸을 더 올라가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 세 칸 올라갔고요. 자, 요렇게 올라갔다면 이것을 무엇으로 그린다? 이것을 반드시 자를 대고 그리세요. 저는 연필로 일단 마우스라서 약간 삐뚤삐뚤하지만 여러분들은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 반드시 자를 대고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요. 완성을 했어요. 그러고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 2012년에서 13년으로 갈 때 갑자기 생산량이 확 늘었다는 것을 숫자보다 눈으로 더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겠죠. 이렇게 변화를 나타낼 때는 반드시 꺾은 선 그래프가 적당하다는 것을 이해하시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문제 보면요. 위에 꺾은 선 그래프를 보고 포도를 가장 많이 생산한 해는 몇 년도인지 쓰래요. 자, 가장 높은 부분이 가장 많이 생산한 데겠죠? 그러면 2013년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자, 포도 생산량이 가장 크게 변화한 해. 가장 크게 변화한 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길이가 제일 길죠. 꺾은 선 그래프의 선의 길이가 가장 긴 곳이, 긴 구간이 가장 많이 변화한 곳이라고 아시면 돼요. 자, 그러면 2012년에서 2013년으로 갈 때 가장 많이 변화했기 때문에 2012년과 2013년, 여기 연자가 빠졌네요. 연자를 써드려야 됐었는데 2013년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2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이 큰 2번 문제도 1번 문제 못지않게 중요한데요. 다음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어요. 자, 각각의 어떤 양을 조사한 것을 가지고 어떤 그래프에 적합한지 찾는 건데요. 자, 그림 그래프에 적합한 거는 아까 제가 뭘 찾으라 그랬죠? 지역별을 찾으라고 했어요. 지역별. 그림 그래프에 적당한 것은 지역별. 여기 지역별이라는 글자가 있죠? 자, 그리고 꺾은 선 그래프는 뭘 찾으라고 했죠? 꺾은 선 그래프는 변화를 찾으라고 말씀드렸어요. 변화. 변화. 여기 변화라고 되어 있죠? 변화. 일단 답부터 말씀드리고 설명을 좀 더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막대 그래프로 나타낸 것은 니은이 되겠죠. 니은. 자, 니은이 막대 그래프로 적당하고요. 자, 일단 답을 먼저 찾았고요. 지역별 감자 생산량. 자, 어떤 한 지역이 아니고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지역이 우리나라 지도 밑에 꼬리가 이렇게 있다면 요 지역, 요 지역, 요 지역 이렇게 지역별로 감자가 여기는 뭐 여기 강원도 쪽에 감자가 많이 나잖아요. 많이. 뭐 여긴 조금 적게. 여기 농사 좀 서울은 좀 농사를 좀 덜 지으니, 잘 안 지으니까 좀 적게. 여긴 또 많이. 뭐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나타내면 어떤 지역이 많고 어떤 지역이 적은지 한눈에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중국 음식의 종류별 판매량. 자, 그림을 종류를 정말 다 다르게 해놓는다면 그림을 한눈에 알아보기 쉬울까요? 음식 종류가 많으면 한눈에 알아보기가 어려워요. 즉, 그래서 종류별로 나타낼 때는요, 막대 그래프로 이렇게 해서 뭐 짜장면, 뭐 탕수육, 뭐 볶음밥 이렇게 나타내는 것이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는 것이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카테고리가 많을 때는 막대 그래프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변화에 대해서는 제가 앞에서도 계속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굳이 설명을 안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그래프별로 어떤 주제를 나타내기 적합한지 여러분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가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 공부하실 때 좀 이해가 안 되거나 그러시는 분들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요. 주저 마시고 여기 아래에 블로그 주소로 찾아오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